너무 매 순간 힘들지만 그 몇 배의 즐거움을 얻고 있습니다.
저로서는 해온 작품보다 앞으로 해야 될 작품, 제가 해보지 못한 작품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한 번의 특별한 변신.
아, 내 말은 그냥 그 안에 어떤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지.
연극 무대로 간 톱 배우들의 아름다운 도전기입니다. 우아한 카리스마의 배우 이영애 씨와 독보적인 아우라를 지닌 배우 이혜영 씨. 대중의 사랑을 받는 두 사람은 현재 다른 무대에서 같은 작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회적 제약과 억압 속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여성의 심리를 다룬 연극 헤다 가블러의 주인공 헤다 가블러로 새롭게 태어난 이들입니다.
이혜영 선배님이 하시는 색깔과 또 헤다의 또 이영애의 <laughs> 색깔은 어떨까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좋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연극계에 또 다른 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면 또 그것도 좋은 거 아닌가.
두 사람의 아름다운 도전, 그 시작은 이영애 씨가 조금 빨랐는데요. 무려 32년 만에 연극 복귀로 눈길을 끌며 지난 5월 7일 첫 공연에 임한 이영애 씨.
공부하는 자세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 그래서 헤다를 선택을 했는데, 헤다는 배우로서 참 보여줄 것도 많지만 그만큼 또 힘든 <laughs> 점도 많아요. 일단 대사가 많잖아요. 네, <laughs> 대사에 대한 어려움이 제일 크죠. NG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게 제일 조금 체력적으로도 <laughs> 조금 힘들고, 1막과 4막에 퇴장 없이 전 극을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막중한 조금 책임감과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지만, 우리 좋은 배우분들과 연출자님과 하나가 돼서 한 장 한 장 그 캐릭터를 연구하면 할수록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고 세 번 읽을 때 다르고 또 10번 읽을 때 다르더라고요.
체중이 4kg이나 빠질 만큼 피나는 연습을 한 덕일까요? 다채로우면서도 실험적인 무대 연출과 구성 속에 도도함과 시니컬한 매력이 도드라지는 인물을 섬세하게 표현해 호평을 얻고 있는 건 물론 연극 부문 최신 월간 티켓 판매액 순위에서도 1위에 등극하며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지금도 찾아가는 중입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서 찾아가는 중이기 때문에 새로운 헤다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헤다 가블러를 연기하는 이혜영 씨. 최근 영화 파과를 통해 킬러 역할을 소화하며 빛나는 연기력을 과시한 데 이어 13년 전 이미 헤다 가블러를 통해 각종 연극 시상식에서 연기상의 영예를 누렸던 만큼 연극 팬들을 설레게 한 특별한 컴백이었는데요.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곽 검사님.
해다 우리 총 좀 치웁시다.
왜요? 뒷길로 몰래 들어오셨잖아요?
아, 미쳤어요!
공연 시작 전 전 회차 티켓이 매진되며 이름값을 톡톡히 해낸 데 이어 명불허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연기로 극의 묵직함을 더하고 있는 이혜영 씨입니다.
그날은 나한테 아주 완벽한 날이었어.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아주 완벽하게 아름다웠던 날에 그냥 총을 쏘고 싶지 않았을 뿐이야.
이영애, 이혜영 씨의 이 아름다운 도전이 주목받는 가운데 자동 소환되는 배우가 있죠. 바로 지난해 연극 벚꽃동산을 선보였던 배우 전도연 씨.
늘 연극이라는 것에 좀 갈망이 있긴 했었지만 사실 좀 두려움이 컸어요. 연극에서는 정제되지 않은 저의 온전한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다 보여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자신이 없기도 했었는데 궁금증도 있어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27년 만에 연극 복귀라는 사실이 무색하게 과거의 상처와 현실의 고통 속에서 갈등하는 한 여성의 심리를 사실적으로 표현, 공연 내내 호평을 자아냈는데요. 지난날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한 전도연 씨의 모습은 연극계는 물론 동료 배우들에게도 좋은 자극을 주었다는 사실.
제가 이 작품을 통해서 어떤 평가를 받아야지라고 생각했다면 이 작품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저는 분명히 또 실수도 할 거고, 그렇지만 그 실수가 두려웠다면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고요. 저는 그 실수를 통해서 또 배우고 성장할 거고, 좋은 작품에 참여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 작품이 얼마만큼 좋은 평가를 받는지가 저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전도연 씨의 벚꽃 동산을 관람하며 헤다 가블러 출연에 대한 용기와 확신을 얻었다는 이영애 씨와 벚꽃 동산 이후 새로운 활력을 얻어 톱 배우들의 복귀를 이끌어내고 있는 연극계입니다. 전도연, 이영애, 이혜영 씨를 잇는 아름다운 도전의 주인공은 또 누가 될지 톱 배우들의 무대 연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